모든 인간관계에서 나타나고 있는 관계들에 의한 감정의 잔상, 기억의 색채로 잡아내고 있는 작가 양정미입니다. 색면 구성이라는 기법은 면으로 보는 거죠. 면, 면, 예, 끊어서 보는 거죠. 복잡하지 않고 면들이 어우러져 조합을 이루고 한국적인 그런 것도 대입을 하면서 글레이징 기법하고 모노톤으로 평면적인 작업을 하면서 기하학적인 것도 들어가고 형태를 해체를 하면서 생각에서 자유로워지고 싶고, 그 얇음 안에서도 아주 미세한 그런 색의 온도랄까 그런 걸 잡아낸다고 저는 나름 엄청 연구를 많이 하면서 작업을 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색에 좀 민감한 편이었어요. 성격상 너무 튀는 걸 싫어하고 그러다 보니 거의 채도가 좀 낮고 잔잔하게 깔리고 좀 약간 좀 몽환적인 느낌을 좋아하기도 하고 그 하다 보니 이제 그런 색을 좀 많이 쓰게 된 것 같습니다. 엄청 열심히 작업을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하더니 그림이 탄탄하고 좋네 이렇게 읽혀지면 참 좋겠고, 학교가 시골이다 보니 한 사 킬로미터 정도씩 이렇게 걸어 다녔거든요. 일찍 나서게 되잖아요. 그때 안개가 쫙 깔려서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밑색이 우러난 거거든요. 위에 색을 올린 게 아니고 밑에 색에서 이게 중첩돼 가지고 이거 그 다음 색인데, 시작할 때와 작업할 때의 그 무거운 느낌에서 엄청 기분은 좋, 좋게 나온 작업입니다. 뭐 어떤 수학적인 계산이나 뭐 그런 게 필요하지 않고 감각적으로 제가 더 그 기억들을 그 온도로 잡아내려고 하고, 그때 이제 그 감정이 이, 이 색이었고, 약간 이 색이 약간 여기에 비춰지면서 조금 예, 반영이 된 거고, 구축하고 해체하고 여러 번 한 작업이거든요. 이거하고 저거하고. 그러다 보면 우연찮게 또 어떤 뭐 이미지가 또 생기기도 하고 떠오르기도 하고 여기에 또 나타나기도 하고, 우울했던 그런 감정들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반영이 된 작품 같아요. 주제로 본다면 이게 또 합당하게 <laughs> 그 온도에 맞는 작업인데, 그 색깔들을 쓰면서 색, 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나타낼 수 있는 그 기억을 내가 생각하는 그 온도에 맞게 표현되지만 밑에 색이 우러나오는 그런 시도를 많이 했고, 이 색과 이 색 사이에 또, 또 다른 색이 지금, 예, 밑 바탕에 글레이징 돼가 있습니다. 이게 뭐 건물이 겹쳤지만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예, 어울림의, 예, 그런 느낌으로 작업을 했고, 이것 또한 제가 좀 의도한 바거든요. 작품에서 어떤 시간성, 예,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조금 세월이 지난 듯한, 예, 얼룩, 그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이 색을 썼을 때 제가 되게 마음이 편안했습니다. 다시 한번 써보자 하고 작업했던 작업이 이 작업이거든요. 점진적으로 이렇게 기억들이 멀어지는, 음, 여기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했고, 면으로 백을 밀고 그 다음에 그 다음 톤을 올리고 그 다음 앞에 근경의 그 톤이라든지 설명이라든지 그런 걸 넣고 찍기도 해보고 끌기도 해보고 좀 그런 시도를 했던 작업이거든요. 그러다가 결국은 색이 마음에 안 들어서 유화로 다시 이제 한 작품인데, 건축물을 저는 그 인간의 군집으로 보기 때문에 얼핏 보면 바다 같지만 이것도 어떤 인간의 군집들, 예, 멀어져가는 기억들, 학교 갈 때 그 길 위에서 느낌, 그 느낌하고 비슷한 역시나 그 몽환적인 그런 느낌이 좋아서 나름 뭐 무슨 계산에 의해서 그랬는지 뒤에 이렇게 건축물들을 많이 넣어놨더라고요. 넣어놨다가 어떤 내 작업하고 안 맞다, 잔잔함, 어떤 정적인 그런 거하고는 안 맞다 싶어서 뒤에를 그냥 밀어봤습니다. 밀되 톤을 좀 낮추고 더 깔리는 분위기로. 저, 저 작품하고 비슷하게 이게 정적인 걸 표현해보자. 고요한 새벽, 아무도 이제 활동하지 않는 그 시간대, 예, 그 감정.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부끄럽지 않은 작품을 걸고 싶고, 의도하는 걸 관객들이 읽어주었을 때 그게 가장 성공한 거라고 생각해요.